주께 합당하게 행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골로새 성도들을 위하여 날마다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빼먹지 않는 기도의 첫 번째 내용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그들의 삶을 채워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가 알아야 할 것들이 너무나도 많지만 그 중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열리게 됩니다. 예수님을 몰랐을 때에는 내가 왕인 듯 내 마음대로 살았지만 예수님을 믿게 된 이후에는 내가 주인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라는 것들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주인의 뜻에 따라 살고자 하는 청지기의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의 뜻을 구하게 됩니다. 이미 계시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지만 그럼에도 여러 선택의 순간순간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 궁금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행하는 것이, 그리고 무엇을 선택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것일까라는 것들을 아는 지식과 분별력이 생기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을 주시기를 계속해서 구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줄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 자체가 바울이 기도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바울의 목표는 바로 이어지는 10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노란 부분으로 나와 있는 것처럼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라는 것이 분명한 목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우리의 구체적인 삶의 자리 가운데서 자신이 알게 된 그 하나님에 대한 지식대로 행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 뜻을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범사의 모든 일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여 삶의 현장 가운데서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삶의 기준은 어떠한 모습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에 합당하게 행할 수 있을까에 맞추어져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성공하고 훌륭한 사람으로 인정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 개인에게 합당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의 기준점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동을 보시고 합당하다 여기시고 또 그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결혼해서 부부로 살면서 서로 자신은 나는 최선을 다해서 우리 배우자에게 열심을 다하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기 자신을 합리화하기 쉽습니다. 뭐 나만큼 좋은 배우자가 있나? 뭐 요 정도면 그래도 평타 정도는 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 말이죠. 내 자신 스스로의 기준으로는 최선을 다해서 상대방을 존중하고 나름대로 있는 힘을 다해서 사랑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어디까지나 상대방이 나의 최선을 느껴야지만 그것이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최선을 다하는 정도까지 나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최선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나의 최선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생각하는 하나님에 대한 헌신과 사랑은 죄송한 이야기지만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를 기뻐 받으시고 합당하게 여기시지 아니하신다면 내가 스스로 자랑하고 열심히 수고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를 찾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하는 순간순간의 선택과 행동이 주께 합당한 행동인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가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기준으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세상이 지혜라고 여기는 세상적인 기준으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아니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고 계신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재물과 시간과 그리고 은사들을 통해 하나님의 구별된 성도로서 합당한 자로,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어떠한 삶일까요? 오늘 본문 가운데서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네 가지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헬라어 원문을 보면 이 노란 줄로 되어 있는 것들을 이 네 가지가 그 밑으로 들어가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10절 중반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 앞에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주를 기쁘시게 하는 첫 번째 방법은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성도의 인격과 삶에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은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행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신 이후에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더해지면 더해질수록 우리의 인격에 열매가 맺혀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떤 사람의 인격이 어떠한지를 상관하지 않고 사회적으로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 재력은 얼마가 되고 학벌은 어떠한지, 어떠한 배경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를 더욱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럼에도 그리스도인들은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보다 그의 마음속에 무엇이 나오는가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당장의 삶을 보면, 젊었을 때의 우리의 모습을 보면 하나님을 믿는 성도나 세상 사람이나 도찐개찐 거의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 곁에 가게 될 날이 가까워 오면 가까워질수록, 그리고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보여지는 그 사람의 삶을 통하여 그가 정말 어떠한 사람인지가 확연하고 분명하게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이러한 선한 열매가 맺혀지기를, 그리고 그 선한 영향력이 풍성하게 넘쳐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주님께 합당하게 행하고 또 그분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모든 일을 행하며 주님 곁에 부름을 받기 전에 우리의 얼굴과 말과 행동 가운데 주님의 사랑과 선한 열매가 풍성히 드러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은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고 성장하는 것은 성도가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해 나가야 하는 일입니다. 아, 요 정도면 내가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 요 정도 말씀을 받고 요 정도 기도했으면 이제 다 됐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가 교만에 빠지기 쉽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평생 성경을 연구해도 전문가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는 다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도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서 날마다 자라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 베드로 후서 말씀에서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 베드로 후서 3장 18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가야 하는 것은 우리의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계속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이 그분께만 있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서 자라가야 한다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의 권면과 같이 끊임없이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 가운데 자라가기를, 그리고 에베소서 4장 13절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루고 성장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방법은 11절 말씀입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 곧 성도라는 정체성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이 땅을 살아가려면 우리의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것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주님으로부터 능력을 덧입힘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한계가 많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도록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것이죠. 악한 영들의 공격과 끊임없는 미혹이 우리의 삶에 도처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사탄이 우는 사자와 같이 끊임없이 우리를 위협하고 낙담시키려 눈에 불을 켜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힘과 결단만으로는 신앙생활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주님의 능력을 덧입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주님의 능력을 덧입도록 이야기하면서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라고, 그냥 힘을 따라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소서라고 얘기하면 될 것을 굉장히 비슷한 단어를 세 번이나 반복해서 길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다양한 형태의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짓 종교나 이단들은 우리가 이것만 하면 된다라고 가르칩니다. 네가 구원의 은사만 받으면, 죄사함의 그 선물만 받으면 넌 아무런 이 것들을 제한 없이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은사 체험을 뜨겁게 받기만 하면, 방언을 받기만 하면 너의 삶이 달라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유혹과 다양한 공격 가운데 처하기 때문에 그 공격과 영적인 싸움 가운데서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필요한지를 그 힘이, 그 영광의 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의 모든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하게 하셔야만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들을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단이 얘기하는 것처럼 성경 공부만 하면 되고 기도만 열심히 파면 되고 누가 보기에 부러워할 만한 영적인 성령 체험을 진하게 받기만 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쉽게 넘어지고 낙담하고 좌절하는 우리의 삶에는 날마다 주님의 능력이 필요하고 주님의 영광의 힘이 우리 가운데 공급되어져야 한다는 것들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다양한 능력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어떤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제한되고 불완전한 표현 안에는 담아낼 수 없을 것입니다. 성도는 이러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임을 거듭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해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그 이후에 우리의 필요를 구할 수 있는 것처럼 항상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지만 우리 구한 이후에 우리의 것을 위해서 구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실 때에 우리는 기쁨으로 모든 것들을 견디고 오래 참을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 등장하는 견딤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삶의 어떠한 자리에 두더라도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좌절함 없이 그분의 능력을 힘입어 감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오래 참음은 나를 힘겹게 하고 해코지하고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사랑으로 품어주는 힘을 이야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좋은 환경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좋은 부모를 만나야 하고 좋은 대학교에 가야 하고 좋은 친구와 좋은 스승을 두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온통 좋은 환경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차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바꾸려 하지 않고 환경만 바뀌면 될 것이라 착각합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환경과 상황을 바꾸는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의 능력으로 능하게 되어져서 이 환경을 감당하고 이겨내도록 우리를 굳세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삶에 주어진 비참하고 비루한 현실과 환경 가운데서도 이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을 알고 이것을 받아내고 이겨내야 한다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환경을 바꿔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더러 견뎌내고 오래 참도록 만드시는 것일까요? 그 안에 하나님의 엄청난 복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으로 우리를 바꾸시고 우리를 빚어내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에게 환경을 바꾸는 것은 식은 죽 먹기와 다름이 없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들어주시지는 않고 죄 가운데 익숙해져 있는 우리가 거룩하고 성결하고 또 중심을 다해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자로 우리를 세우시기 위해, 우리를 빚으시기 위해, 우리를 다듬으시기 위해 이러한 상황과 환경을 그대로 내버려 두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견디고 오래 참음을 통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 가신다는 것이죠. 늘 상대를 탓하는 것이 우리의 주특기 아닙니까? 솔직히 우리가 말로는 표현하지 않지만 언제나 속으로는 나는 괜찮은데 저 사람이 문제야. 아, 저런 사람만 만나지 않았다면 내 인생이 훨씬 더 달라질 수 있었을 텐데, 훨씬 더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었을 텐데 어쩌다 저 왼수를 만나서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laughs> 그게 우리의 <laughs> 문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위선과 교만을 깨뜨리시고 그 사람, 없었으면 좋았을 거라 생각하는 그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가 있음을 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을 갈아치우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그 사람을 사랑하고 받아내고 아끼고 포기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권능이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처한 상황과 환경과 사람을 받아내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는 그 영광스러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으로 능한 자가 되어서 우리에게 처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불평하지 않고 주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견뎌내고 참아내며 진심으로 그를 주님의 사랑으로 품어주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은 12절입니다. 우리 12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감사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합당하게 하셨다라는 이 단어는 영어 NIV 성경에서는 자격이 있는 자라고 표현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합당한 자로, 자격이 있는 자로 받아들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기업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물려받은 유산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는 동시에 하나님의 가정의 자녀로 입양되어집니다. 가정에는 부모가 자녀에게 물려주는 유산이 있죠. 그 유산이 바로 이 여기서 말하는 기업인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를 합당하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모든 것을 상속받을 수 있는 자녀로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단순히 종교 생활을 시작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그분의 모든 것을 기업으로 받는 상속자로 우리를 합당하게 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것을 누리는데 부족함이 없는 합당한 자로 우리를 여겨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제 스스로 사역을 하면 할수록 또 신앙생활의 연수가 차면 찰수록 점점 더 알게 되어지는 부분이 무엇이냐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점입니다. 처음 목회를 하기로 마음 먹었을 때 가졌던 다짐과 열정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버거워하는 연약한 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한 사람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는 힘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한 제 자신의 연약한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저에게 맡겨진 많은 영혼들을 더 사랑하고 섬기고 싶은데 잘 되어지지 않습니다. 점점 더 작아져만 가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저를 합당하게 여기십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받을 만한 대단한 삶을 산 것도 그럴듯한 기도를 올려드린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 쓰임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서 우리를 상속자로 불러주신 것이 아닙니다. 제가 어떠한 일을 하기도 전에 어떠한 자격이나 공로를 요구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십자가 보혈을 근거로 저와 여러분을 합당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보다 먼저 행하셨고 우리에게 그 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의 자격이나 자질이나 미래를 보고 우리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와는 아무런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의 사랑의 근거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합당한 자로 여겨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세 전부터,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그렇게 행하시기로 사랑으로 결단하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사랑을 안다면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고 어찌 감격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감사할 때에는 남들보다 뭔가가 더 있기 때문에 합니다. 내가 남들보다 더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특별한 부모님을 주셨기 때문에, 나에게 특별한 환경과 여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성도는 나에게 주어진 것을 근거로 감사하지 않고 주님께서 나를 위해 하신 일이 무엇인 줄 알기 때문에 감사하는 자들입니다. 결국 기독교는 불평불만으로 가득했던 한 고집스러운 사람을 감사하는 자로 변화시키는 종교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조건과 상황이 갖춰져 있을 때에만 감사하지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형통하든 고난 가운데 있든 어떠한 때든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그 사역을 붙들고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인생을 살 수 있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 우리의 소속이 완전히 달라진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네, 우리 골로새서 13장과 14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건져내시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건져내어서 적극적으로 우리를 어떠한 장소로 옮기셨습니다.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우리를 옮기셨다는 것이지요. 이 땅에 사는 모든 인생은 흑암의 권세 아래 태어납니다. 어둠이고 무지인 흑암 가운데서 내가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지 못한 채 그저 사람에게 인정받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고자 발버둥 칩니다. 하지만 흑암의 권세 아래 고통당하고 죄의 종노릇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혼돈과 고통의 흑암에서 건져내어 사랑이 그 특성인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옮기십니다. 사랑이 중요한 가치를 가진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이 흑암의 권세가 사로잡는 것이 어떤 것이 다를까요? 그것은 강제로 어쩔 수 없이 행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섬김과 희생으로 상대방을 세워준다는 데 있습니다. 서로를 사랑하기 때문에 존중하고 아끼고 오래 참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진정한 그 나라의 아들, 그 나라의 백성으로 부름받았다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 안에 이러한 사랑의 모습이, 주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 변화의 모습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것이 더딘 것 같고 잘 변화되어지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진다 하더라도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따르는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한 열매를 맺게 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로 이 모든 것을 누리는 상속자가 되어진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얼음 냉수와 같이 시원하게 그를 기쁘시게 행했기 때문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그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상속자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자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흑암에 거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 그 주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알아감으로 항상 감사와 감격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